금은 무조건 위기랑 같이 다닌다. 그냥 태평성대다 그러면 금이 떨어지는 거예요. 근데 여러분 아시겠지만 최근 몇 년간 세계 경제나 여러 가지 봤을 때 어떻게 태평성대인 것 같아요? 아니면 위기인 것 같아요? 그냥 위기잖아. 맨날 눈 뜨면은 위기. 이십오 년도에도 위기였는데 우리가 이십육 년도에 딱 들어왔는데 이십육 년도에 우리나라는 태평성대가 될 것 같냐? 세계 경제가 편안할 것 같냐? 사실 트럼프라고 하는 세계적 빌런이 등장한 이후로는 제가 봤을 때는 하루, 하루라도 편할 날이 없다. 그러면 이런 위기 상황 속에서 아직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도 완전히 종결되지 않았다. 이런 것들이 다 위기를 만들어내는 거고, 그러니까 세계 각국의 중앙은행들은 이제 무조건 금을 확보하려고 들고 있다. 이런 분위기가 새해에도 계속되고 있는 거죠. 근데 물론 계속되고 있어도 어떤 자산도 스트레이트로 가지는 않기 때문에 또 이렇게 오르면 또 당분간 또 쉬-, 쉬어가든지 조금 조정을 받을 겁니다. 그러나 어쨌든 이 기조는 어쨌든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금값이라고 하는 것은 예, 뭐 코인처럼 막 급격하게 뛰지는 않겠지만 예, 꾸준히 지속적으로 생각한 것 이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여러분의 예, 투자 시, 시간에서의 예, 부분이 뭐 일 년, 이 년으로 짧지 않다면 여러분의 어떤 포트폴리오의 하나의 예, 섹터로 꾸준히 투자하시는 것이 좋겠다.